직장사역연합의 방선기 목사입니다. 저는 지난 20여 년 동안 직장인들을 돕는 사역을 해왔습니다. 처음에 제가 직장생활 할 때는 그저 직장에서 전도하는 것이 사역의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 직장사역이 굉장히 광범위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크리스천 직장인들에게 성경적인 직업관 가르치고 어떻게 믿음으로 직장생활 하느냐 이런 부분을 가르쳤고, 그 다음에는 이 크리스천 기업인들을 만나게 되면서 이들이 어떻게 성경적으로 경영을 하는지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가지고 많이 또 도와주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결국 이 직장인들이나 실업인들, 이들을 돕는 분들은, 이들을 섬기는 분들은 교회 목사님들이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이 사역을 좀 알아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사실 신학교에서도 꽤 오랫동안 이 직장사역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. 그러면서 이 직장사역의 현장은 사람들이 일하는 곳이지만은 그들을 훈련시키고 준비시키고 세우는 곳은 바로 지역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최근 들어서는 우리나라 이 취업 상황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정말 고민을 많이 합니다. 믿는 크리스찬들도 이 문제 때문에 신앙적으로 방황까지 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. 그런데 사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교회가 별로 해답을 도움을 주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. 안타까운 일이죠. 그래서 이제 이 젊은이들이 좀 성경적인 소명감을 좀 가지고 진로를 좀 준비하고 개척할 수 있도록 이런 것을 돕는 일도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아마도 이게 현재 우리에게 필요한 직장사역의 또 다른 영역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이제 한국 교회는 일터에서 일어나는 이런 사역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. 이 영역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함께 모여서 생각을 나누고 또 동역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